무릎 봐.
All right, so you were in a grocery store parking lot, death row. You're special, Eleanor. By the way,
Um, and then I went to school in Tempe, Arizona, and it would work. You're a nice person, Chidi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
뭐 초록색은 진짜 화려하고 눈에 진짜 빡 띄는 느낌이고.
손 모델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예쁘다.
뭐요?
나 대전 아이고 뭐 아유 우리 잘생긴 의자 그 뒤에 가면 잔뜩 있다.
아, 대전 아주머니인가?
위험해.
There. Forever. When I wake up, I miss the From that point, that was it. I was completely, totally, utterly over.
이렇게 딱 닦아서 이렇게. 깨끗하지?
하나, 둘, 셋.
여기 그때 내가 귀엽게 하라고 고개를 서로 이렇게 이쁘게 하라고 그랬어요.
어. 응. 어.
그랬더니 네가 더 둘이, 예, 둘이 이렇게 귀여운 척 하라고 그랬더니 소영이 새, 소원이 새카만 거 봐.
이렇게 하라고?
여기다가
무릎 봐.
천리 가서 이렇게 찍은 거야.
철릭이 뭐야?
천리 물고기 잡아서 막 끓여 먹고 그러는 거야. 네가 봐도 이마 진짜 태어났어.
<laughs>
Tastes like strawberries on a summer evening.
안녕하세요.
씨, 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진짜 오랜만이에요.
잘 지냈어요?
네. 잘 지냈어요?
남해 갔다 왔다면서요.
네.
아니요. 예약했는데 이제 원장님 뭐 어디 휴가 가셨다, 뭐, 뭐 남해 가셨다, 뭐 어디 갔다 해서 어, 바쁘시네요.
응. 응.
이렇게 원장님 바쁘시다고.
잘 해줬어요.
예, 잘 하시더라고요.
네.
네, 많이 길었죠?
생긴 것 같아. 나 고양이 키우고 싶긴 하거든?
그지? 응.
관리를 못할 것 같아, 털 때문에.
그리고
야, 잘생겼어.
잘생겼지?
어. 마루 잘생겼어, 지우야. 야, 이거 봐. 내 눈 계속 쳐다보잖아.
응. 눈은 깜빡깜빡해?
응, 하고 얘는 안 해, 근데. 뭐 안 받아주는 거야?
몰라. 캐진사. 냄새 맡게 그냥 더. 마루랑 엄마랑 괜찮아.
오, 성공했어!
이거 봐, 슈.
근데 왜 말을 흔들려, 뭐?
꼬리 흔드는 게 궁금하다는 뜻이야.
잘 먹을게요.
네. 자, 백설탕, 백미, 흰 밀가루 이런 게 안 좋대.
먹으면서 그런 말 하지 마. 음. 음. 너는 평생 한 가지만 먹고 살아라고 하면 뭐 먹고 살 거야?
밥.
맨밥?
아니?
<laughs> 뭘 먹고 살겠다. 밥인데 밥이랑 뭔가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응. 음식.
밥, 김치 평생?
하나만 고르라며.
<laughs> 난 짬뽕이라 그랬어. <laughs> 아니면 라면. 짬뽕 아니면 라면.
이거 어떻게 하지? 마루야, 이거 건네면 안 돼. 짠.
아니 얘도 안경.
앉아.
앉아.
오, 오, 오.
오.
그래서 때랑 똑같아. 어릴 때도 이렇게 물면서 먹더라.
기지로. 그러니까. 아, 귀여워.
귀여워.
먹을 때 너무 예뻐.
코에 묻힌
한 삼 주인가 지나서 전화 온 것 같은데?
겨.
신기가 불편해?
어, 닥쳐.
맛있겠죠?
가 많이 없어졌다. 원래 흰색가 많았는데.
나오는 여성분이 몇 명 안 되는 거 아니야?
네. <laughs> 많이 드세요. 네.
먹어야겠다.
뭐야?